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성원입니다. 지금은 이제 세 번째 강의고요. 이 취향의 맥락, 우리가 구매에 있어서는 다른 개념들이 있어요. 취미는 좋아하는 걸 하면 되는데 좋아함에도 선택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취향이라고 표현하고 취향의 맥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취향은 이제 맥락을 반영하는데 저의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지만 파란색 바지는 입지 않아요. 이유가 뭘까요? 그 파란색 바지를 그러니까 구매하지 않는 거죠. 파란색을 좋아하지만 파란색 티셔츠는 사겠죠. 하지만 파란색 바지는 구매하지 않습니다. 과연 이유가 뭘까요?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런 것과 비슷해요. 고급 커피를 좋아하지만 일상에서는 값싼 인스턴트 커피를 먹을 확률도 있어요. 그런 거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아시나요? 이런 맥락적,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과 선택하는 것들, 구매하는 것들이 달라지는 개념들. 저는 이제 커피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꼈는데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하다가 저를 바라보니까 이해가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맥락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요. 뭐 가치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요인도 있을 수 있고 심리적 요인도 들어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분석적으로 풀어보면서 과연 이거를 비즈니스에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 카페 창업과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과 소비 행동은 다를 수 있다. 그쵸? 일단 첫 번째 문화적 맥락으로는 보면은 동양인들은 차를 많이 선호하고 서양에서는 와인을 많이 선호해요. 다른 거죠. 동양과 서양이 다른 거죠. 그 다음에 맛으로 보면은 에디오피아 커피 중에 우리나라는 예가체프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요. 하지만 유럽 쪽에서는 짐마나 다른 지역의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요. 다른 거죠. 그래서 개인으로, 지극히 개인으로 보면은 취향은 나를 설명하는 지문이에요. 이거를 특별히 연구했던 학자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막 섞다 보면은 나의 색깔도 나오고 뭐 하는데 좋아함을 넘어서 취향이 생긴, 내가 어떤 특정한 걸 좋아하는 순간 나를 설명하는 것들이 생겨요. 나의 시그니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지문이 나만 갖고 있는 거잖아요. 시그니처잖아요. 그래서 취향을 알면 시그니처를 알 수 있다. 그리고 이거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데 비즈니스적으로도 활용하고 있다는 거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특정한 것을 좋아하지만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제 가장 현실적인 걸 이제 제가 자동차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만약에 자동차 굉장히 좋아하는데 현실의 모습은 어떠냐? 중고차, used car, 중고차를 보고 있는 그 스포츠카를 상상하면서 현실적인 문제로 이제 이런 것들 보면, 근데 현실적인 문제가 우리의 이 취향을 많이 제한을 해요. 아시다시피 내가 고급 커피를 먹고 싶은데 고급 커피를 먹으려면 돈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쏟아야 되고, 그래서 편한 인스턴트 커피나 그걸 흉내낸 커피들인데 대표적인 게 어떤 블렌딩이겠죠. 예전에 만약에 블루마운틴이 유행이었다면 블루마운틴 블렌딩, 이거 값이 싼데 마치 내가 자메이카 블루마운틴을 먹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하고, 게이샤 블렌딩, 게이샤 커피를 먹기엔 비싸지만 게이샤 블렌딩된 커피를 먹으면서 대리 만족과 심리적인 만족을 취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시켜가지고 하는 건데, 이건 단순히 경제적인 것들만 이제 표현한 거고, 이거 말고도 다양한 요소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걸 연구했던 학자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부르디외의 구별짓기라는 책인데, 이제 취향을 통해서 계급이나 문화가 드러냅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은 돈이 있는 사람이나 시간적 여유가 많은 사람은 아무래도 나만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나의 문화를 드러내고, 아까 지문이라고 그랬잖아요. 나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수단이 되는 것들이에요. 이게 언제부터 생겼냐면은 평등해지면서, 인간이 그 프랑스 대혁명이 있고 난 이후에 인간이 평등해지면서 나의 취향을 통해서 나의 계급이나 문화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연구했고, 이 책은 읽어보면은 음악 연구가 막 써있고 70년대 책인가 그래요. 지금 한 40년 전 책인데 지금과 약간 동떨어져 있지만 지금 한국 사회에서 이 책의 영향이 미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 우리나라는 경제성장이 갑자기 이루어진 나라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 세대들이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정치적 계급 갈등이 꽤 많은데, 근데 알고 보면 취향도 이 계급적 요소를 띠고 있고 그런 세대들의 갈등들이 문화에서 많이 나오기도 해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프랑스의 70년대, 80년대 분위기가 지금 문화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현재 분위기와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와인을 좋아하냐 맥주를 좋아하냐, 뭘 좋아하나요? 맥주가 저는 좋죠. 클래식 음악, 대중음악. 대중음악이 좋죠. 근데 그 연구 책을 보면은 고급층으로 갈수록 클래식 음악을 좋아한다고 하고 노동자 계급은 대중음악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저는 그러면 저한테 질문을 하죠. 파란색 바지를 입지 않는 이유가 어떤 문화적 코드와 어떤 계급적, 사실 계급적 그런 것보다 약간 촌티나서 안 입는 건데, 저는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싸우잖아요. 정치적 또 색깔 논쟁이 있잖아요. 좀 깊숙이 학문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런 맥락을 끼고 있다. 취향의 사회적 맥락, 계급과 문화인데, 그림 하나 넣었죠. 클래식 음악을 듣는 저. 클래식 음악을 가끔 듣는데 왜 듣냐면 집에 누군가 틀어놔요. 잘 때가 더 많습니다. 이제 콘서트장이나 클래식 매장 가면 이제 사진 하나 남겨놓겠죠. SNS 이런 데 올리기 위해서 아마 사진은 한 장 찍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연극이나 뭐 이런 걸 보더라도 오페라나 이런 걸 보게 돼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이제 나를 설명하는 지문들이기 때문에 없어 보이는 것보다 좀 있어 보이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고급 커피를 팔 때 이런 맥락들을 잘 이용해야 된다고 저 생각해요. 그 맥락들을 깊이 공부하고 싶다. 책을 읽으면 되는데 이 책을 통해서 또 다른 인사이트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인사이트는 없고 제가 떠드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저는 이제 파란색 이 옷을 하나 넣어놨는데 이 여자분이 입으니까 사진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저는 촌티나서 안 입는다고 생각했는데 여자분이 파란색 바지를 입으니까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제가 입었으면 촌티 날 텐데. 그래서 저는 이제 작업복 같이 생각하니까 청바지에 파란색 티셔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런 이미지를 넣어놨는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과 선택의 차이인데, 커피를 보면서 많이 느끼게 됐죠. 제 느낌상 가장 안 좋은 커피는 PC방에서 먹는 커피가 아닐까 싶어요.
아직 저 PC방 가서 커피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거고요. 그럼 이제 커피를 먹지 않겠죠. 저는 개인의 정체성과 좋아함과 선택의 차이. 왜 저는 고급 커피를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PC방에서는 커피를 아마 잘 안 먹고 후식으로 주는 커피도 잘 안 먹겠죠. 뭔지 아니까. 뭐 테스팅용으로 한 입 먹을 수는 있지만 먹지는 않습니다. 왜? 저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과 선택의 차이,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전문 분야들이. 취향은 표현의 한계가 없다. 그 다음에 사회적 맥락 없이는 순수한 취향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뭐든지 나와 나의 정체성과 관련된 선택을 하게 되어 있어요. 뭐든지 이 시그니처가 있어요. 개인들은. 그래서 이 시그니처를 잘 표현해주는 카페들이 있어요. 저 집엔 왜 줄 서서 먹지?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러면은 그 집단, 그 취향적 공감대를 이루는 그 집단의 시그니처를 잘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컨셉상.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나의 시그니처가 필요하거든요. 그 시그니처 취향을 먼저 알아서 선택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브랜드를 만들거나 카페를 만들 때 나만의 취향을 갖는 게 굉장히, 우리 공교육을 받았던 세대들은 튀는 거를 극도로 꺼려 했어요. 근데 지금 세대나 지금 교육을 받는 세대들은 제 아들이나 딸들이 책을 딱 보면은 개인 개성과 개인의 자유를 굉장히 소중히 하는 시대예요. 그러면은 개성이 좀 더 가면 나만의 시그니처, 취향이 선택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끼리끼리 모집단을 잘 모아서 표현해주는 방식의 창업만이 성공할 수 있다. 좀 더 다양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이 다양화될수록 카페들도 다양하게 된다라는 게 확실한데, 지금은 그 과도기에 있어서 프랜차이즈가 대세인 시대입니다. 왜냐면 개인 매장보다 프랜차이즈가 서비스의 수준이 조금 더 높거든요. 가격도 일반적이고, 그다음에 선택할 때 커피가 고관여 상품이 아니라 저관여 상품이잖아요. 1,500원, 2,000원짜리는. 그러니까 어떤 일반적인 맛들을 상상하고 먹기 때문에 되는 건데, 대신에 일하는 사람들도 재미가 없는 게 기계가 아니에요. 인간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현대사회, 개성이 중시되는 현대, 더 많이 선택할 수 있는, 저는 선택적 역설 많이 부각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뭐냐면은 이 시대를 예언했던 혹은 예상했던 책들이 몇 권이 있어요. 에리히 프롬 책들이 예시들이 많은데, 더 많은 자유가 오히려 역설적으로 자유로부터 도피를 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laughs> 생각하는 이 소비와 관련 어찌됐든 SNS를 통해서 우린 많이 보잖아요. 어떤 인플루언서가 영향을 주는 어떤 물건을 사면 우리 따라 사고, 그 다음에 공통된 트렌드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취향이라고 나만의 시그니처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따라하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또 따라하는 걸 너무 사람들이 많이 따라하면 난 또 다른 거를 찾고 차별을 만들어서 또 다른 걸 찾고, 그래서 유행 트렌드가 계속 변화하는 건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취향이 나만의 시그니처고 이런 걸 카페 컨셉에 잘 이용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어떤 이제 학문적 내용으로 설명을 한 건데, 다른 게 아니라 자기 이해예요. 맨 마지막에 있는 환경과 나와의 환경과의 대화로 자기 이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취향. 나의 취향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자기 이해로 넘어가거든요. 자기 이해를 하는 순간 나만의 컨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취향까지 알게 되면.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취미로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취미로 시작하다가 좀 더 깊어지면 책을 통해서 전문가의 영역까지 들어가고 전문가를 만나면서 인사이트를 얻다가 창의성이나 인사이트를 얻다가 이제 취향까지 나만의 시그니처의 모양까지 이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자기 이해로. 제가 왜 자기 이해로 넘어가면서 왜 브랜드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은 이런 이해를 갖고 있으면서 창업하는 사람과 이런 이해 없이 창업하는 사람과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그러니까 잘 되고 안 되고가 진짜 달라져요. 저는 젊었을 때는 그냥 창업하라 그래요. 이거를 이해하고 창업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나이가 있거나 꼭 실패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들은 자기에 대한 이해를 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하지 않고 그냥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패를 많이 한 건데 완벽히 저를 이해하고 있었다면은 실패 확률이 적었겠죠. 그러니까 자기 이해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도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면서 취향껏 이야기하면서 저도 유튜브 하면서 제가 좋아하니까 좋아하는 거 떠드니까 하는 거지 사람들한테 인기 받을 거 떠들면은 꾸준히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좋아해서 떠드는 거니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